Backsoo J입니다. 에, 여러분들 오랜만에 찾아뵀는데요. 개인적으로 좀 큰일이 생겨서 그거 수습하는데 몇 달이 걸렸습니다. 오늘은 슈퍼커브의 관리에 소홀할 수 있는 부분, 그런 부분이 뭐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스파크 플러그가 과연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될지, 또 관리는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그냥 무조건 맡겨서 이렇게 교환을 해서 정기적으로 써야 되는 건지, 그런 상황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하면서 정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점화 플러그라고 하는 것, 스파크 플러그, 점화 플러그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엔진이 구동하는 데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죠. 이 새로운 점화 플러그를 교환하는 것이 아니고 지금 기존에 있는 순정 플러그를 뜯어서 간극을 맞춰주고, 그 다음에 엔진이 구동이 되면서 탄소가 끼게 되고 카본이 형성이 됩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가장 취약한 점화 플러그에 대한 청소를 하는 과정, 그리고 간극을 맞춰주는 과정을 한번 같이 시도해 보겠습니다. 잘하면 이 공간에서도 플러그를 빼고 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만은 아무래도 좀 불편하고 위험한 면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베트남 캐리어 때문에 양쪽에 나사를 다 풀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 부분을 살짝 넓혀놓고 그 다음에 작업을 해도 웬만하면은 어, 가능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저도 뭐 슈퍼커브 카울은 처음 뜯어봤습니다. 이 안에 뭐 중요한 게 다 들어있죠. 아, 십육 밀리미터가 딱 맞네요. 십육 밀리미터. 일단 푸는 것은 이렇게, 어, 주의할 사항이 없습니다. 푸는 거는 그냥 힘을 줘서 풀면 돼요.
자, 이렇게 플러그를 뽑아 봤더니 음, 카본이 많이 끼어 있는 것이 보이죠. 한 천삼백 킬로미터 정도 탔는데 그래도 카본이 좀 끼어 있습니다. 슈퍼커브는 영 점 삼 인치부터 영 점 사 인치 사이에 아, 맞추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걸 뒤로 돌아보면은 영 점 팔 밀리미터 정도 돼요. 영 점 팔 밀리미터. 요 간극 게이지는 간단한 간극 게이지로 뭐 온라인에서 시중에서 삼천 원 정도면 사는 아주 저렴한 것입니다. 요 보면은 게이지가 점점 가면 갈수록 두꺼워져서, 어, 간극을 잴 수가 있어요. 영 점 삼 인치, 영 점 삼 인치와 영 점 팔 밀리미터에 표시를 해놨는데 이렇게 끼워보면 좀 헐렁헐렁합니다. 그래서 굵은 쪽으로 이렇게 돌아가다 보면 최대 영 점 구 밀리미터까지 벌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영 점 팔에 맞추라고, 어, 설명서에 되어 있으니까 영 점 팔에 맞춰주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간극을 맞추기 전에 이 쇠 브러쉬로, 어, 한번 카본을 닦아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요 안쪽에 들어있는 것이 중심 전극, 겉에 붙어 있는 것이 접지 전극입니다. 그 사이를 좀 깨끗하게 해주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나사산까지, 나사산까지 좀 깨끗하게 문질러주면 좋겠어요. 결국은 육천 킬로미터에 한번 정비를 하고 그 다음에 만 이천 킬로미터에 교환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정비는 한 번밖에 할 수가 없어요. 예, 한번 뜯어서 정비할 때 깨끗하게 해주는 것도, 어, 무리 없습니다. 자, 해서 보면은 뭐 까만 것이 지워지진 않지만 그래도 깨끗해졌죠? 카본이 거의 없어졌습니다. 아, 그래도 제 바이크는 상태가 좋은 편인 것 같아요. 육천 킬로미터 정도 타면 까만 카본 외에도 뭐 노란 카본, 갈색 카본도 껴요. 두껍게. 그러면 이렇게 깨끗하게 정비를 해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간극을 맞춰야겠죠. 청소를 먼저 하고 간극을 맞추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약간의 충격이라든가 약간의 마모도 고려하는 게 좋겠죠. 영 점 팔 밀리미터, 계속 말씀드리는 영 점 팔 밀리미터에 이렇게 갖다 놓고 두 개를 움직이지 않도록 한 다음에 뭐 크지 않은 작은 망치를 하나 준비했다가 이렇게 플러그의 접지 전극 부분을 이제 이렇게 두드립니다. 톡톡톡. 이걸 대고 두드리는 게, 어, 훨씬 안정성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그냥 두드리면 간격이 또 너무 줄어들어 가지고 갑자기 또 벌려야 되는 상황이, 이렇게 이게 약하기 때문에 금방 조정이 됩니다. 지금 영 점 팔에서 더 이상 안 올라가죠. 이제 자, 밑으로는 내려가는데 위로는 안 올라가죠. 그러니까 영 점 팔 밀리미터가 지금 맞았다는 얘기입니다. 해서 이제 다시 예, 결합을 해주면 되겠어요.
자, 점화 플러그를 돌려서 자, 더 이상 안 돌아가죠. 이게 이제 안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조금 부족할 수가 있으니까 살짝 이렇게 안착을 한 다음에
자, 이렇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점화 플러그 정비 시에 스파크 플러그 렌치로 해주는 게 좋습니다. 기본으로 제공되는 스파크 플러그 렌치는 양쪽으로 균등하게 힘을 주기 때문에 파손 없이 잘 사용할 수가 있죠. 나사산의 파손을 방지하기 위해서 손으로 안착될 때까지 조여주고, 그 다음에 쓰던 플러그일 경우는 엔지케이 경우 육십 도 정도, 육십 도면은 백팔십 도를 삼 등분해서 어 뭐 요 정도 되겠죠. 이렇게 육십 도 정도로 조여주고, 그 다음에 덴소의 경우는 사십오 도, 사십오 도면은 구십 도의 반, 이렇게 사십오 도 조임을 해주면 됩니다. 단 새 플러그일 때는 실링이 안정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이 회 조임을 해줘야 됩니다. 엔지케이 경우는 구십 도로 꽉 조여주고 다시 처음처럼 육십 도로 조여주고 사용을 하면 됩니다. 덴소의 경우는 이백칠십 도 돌려주고 다시 사십오 도로 조여주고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 정도 되겠네요. 네, 꽉 조이는 거네요. 그냥 더 이상 돌아가지도 않습니다. 자, 하고 점화플러그 배선을 꽉 껴줘야 됩니다. 이게 느슨하면 또 전기가 다른 쪽으로 튀어서. 그리고 한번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뭐 쓰던 플러그라 시동을 거나 마나겠지만 한결, 한결 명쾌해졌죠? 그거는 제 생각이네요. 자, 스파크 플러그를 정비를 해서 단독도 마치고 정비를 마쳤습니다. 이제 적어도 육천 킬로미터는 신나게 달릴 수가 있겠네요.